어머, 기특해라.
그랬지. 아침에 갖다 해주고.
벌써부터 쉬, 쉬가려요. 벌써부터 여기서.
야,
어이구, 뜨뜻하고 좋지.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알아. 이놈 새끼들 걱정돼서.
너네 때문에 우리 둘이 십 년 갈 뻔했어 진짜.
아이고야, 너희들 때문에 그냥 세 사람이 그냥 애가 울어 아주.
아유, 내가 좀 없어졌으면 진짜 그냥 잠을 못 잘
그게 아니라
그럼.
뻔했어.
마음 걱정 엄청 심하셨죠.
엄청 하셨지?
아이고, 나는 얼마나 속을 썩었나 몰라 아주 그냥.
그러니까 아침 대바람부터 애기들 데리고 나와갖고 납치당해갖고요 지금. <laughs> 졸려 죽겠고요.
그래서 저기 할아버지 보고 또 전화를 해갖고 아침에 집 내려왔다 갔어.
왔다 갔냐고. 그래서 아무도 안 왔다고.
얘네
산에만 세 번 올라갔다.
어, 역시 다르다.
거기도 살쾡이가 닭을, 닭들 이만해. 세 마리는 완전히 뜯어먹고, 한 마리는 닭장 앞에다가 잡아서 놓고, 한 마리는 숲속에다 놓고.
잡아. 쟤 닭가 좀 줘. 쟤 까만 애. 까만 애 밥 안 먹어, 손이야.
언니 너무 너무 다르다.
까, 까, 까만 애.
얘네 지금 어머 쟤도 가서 쉬하는 거 좀 봐봐.
아유, 예.
어, 쉬하는 거 다행히 저기 추운 날에 내일 더 춥다는데 이거 나가서 어디 가서 뭐 하는지.
그래.
깨브리
까, 비비?
이제 조금 적응, 조금
이거 봐봐.
비비.
거기 봐.
적응했어. 바깥에 노는 거 보니까.
아니, 노는 거 봐. 벌써 스크래치하고 놀잖아.
예.
얼마나 좋아.
요거 갖고 노는 것도 알고.
아유.
둘이 왔으니까 그런 거야.
더 확실히 낫죠. 둘이 오니까 언니.
예.
한 마리보다는 그치요?
심심하죠.
낫죠?
한 배니까 또.
근데 두 마리가 들어가 붙어서 나와야 말이지.
어. <laughs> 근데 너무 이게 심하게 그러니까 내비두고 지네가 배고프면 나올 거예요.
한 마리 같으면 부르면 홀랑홀랑 나올 건데.
그냥
야,
아, 그래도 난 걱정이야.
너무 막
그거 애기라 저거 물도 먹고 싶을 테고 저도 그래 나 오죽하면 야 자를 아줌마 보고 전화해갖고
너희들 얼마나
응.
데리고 가서 저 좀 더 먹이고 더 키워서 갖고 와야 되겠다 야.
밥 더 먹어 갖고 오라고. <laughs> 근데 또
이 녀석 집 나간 줄 알고, 아, 오전부터 저희가 어미랑 유인을 해서 찾으려고 그랬는데 못 찾아서 새끼를 데리고 와서 유인을 했는데 애기들 울음소리에 뛰쳐나왔어요.
아이고 아이고 안 크고 사흘 했으면 좋겠네. 응, 응. 안 크고 요만하면 얼마나 좋아.
그래서 어디서 찾았나 했더니 에어컨 뒤쪽에 구석탱이 안에 커버 안에 들어가 있어서 못 찾았어요.
안 크고 그냥 아이고 이뻐라 저봐 저 노는 거. 내가 저기 할아버지 그랬대. 그걸 누가 뭐 데리고 가.
아, 세상에.
아 이쁘니까 문 열어보고 데리고 갔는지 알아?
음, 이렇게 해서 탈출
안
근데 문 열면은
소동은
갖고 갔어? 내가.
문 열면 앞에 있.
종료됐습니다. 아가들 다시 원상 복귀해요. <laughs> 엄마가 난리가 났어. 어? 우리 아가들 <laughs> 유인해갖고 아, 찾았어요. 그래도. 아, 미치겠다 아주. 어, 애기들 다시 나왔어요. 두 마리.
엄마 어딨어?
<laughs> 엄마가 지금 <laughs> 뭔 일이요 지금?
바로.
뭔 일이요?
아유, 참.
아유, 애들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에요.
엄마 왔네, 엄마한테.